안녕하세요. 사비타에서 동현 역을 맡은 김재한입니다.
내가 원했던 꿈이 드디어 찾아왔어.
잘 부탁드립니다.
상상만 하던 밤이 내게로 다가왔어. Yeah, it was about time. 너무 오래 기다려왔어. Yeah, it was about time. 더는 멈추지 않을래. 흐린 안개를 지나 거친 파도를 넘어 저 태양과 나 마주했을 땐 나 울지 않을래. 너의 손을 잡을래.
뭐 동현이들끼리 얘기도 되게 많이 나누면서 어, 이 동현이라는 인물을 연기한다라기보단 좀 스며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작품이 저에게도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 많이 배웠고 선배님들 그리고 우리 배우 동료들이랑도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이번 작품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변치 않을 그 마음으로.